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포켓몬 퀘스트를 두 번인가 한 번인가 지금 처음 찍는데 아는지는 저도 몰라도 제가 지금 포켓몬 퀘스트를 시작한 상태입니다. 자, 여름 몇 달 플레이를 한 1년도 안 되게 거의 1년도 안 되게 거의 플레이했거든요. 지금 제가 리자몽, 스라크, 아라리 정도 가지고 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이유는 아라리는 사이코키네시스가 있고 스라크는 제가 잘 쓰는 녀석이고 리자몽은 제가 리저드에서 진화를 시켰기 때문이에요. 잘 쓰는 포켓몬인데 오늘은 아라리한테 이 친구들을 버려버릴 생각입니다. 왜냐면은 36렙인가 그 정도 죽다고 그 정도에서 진화를 한다고 그걸 들었어요. 저 여기서 한 번 더 EVP 빼야지. 제가 애들은 잘 쓰는 애들이기 때문에 딱히 버릴 필요는 없어요. 여기 리자몽 터치는 두 개이기 때문에 가는 거고, 유리하는 이유가 유리 재료는 많은데 제가 그게 101개가 있었는데 하나 썼어요. 많이 썼어요. 이걸 소득비 꽃배기로 하나 썼어요. 꽃배기랑 써가지고 오늘 싸우는 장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어디로 가죠? 3,000, 3,000, 3,000 정도면 되겠지, 3,000. 솔직히 다 제가 그 스타일이 이렇게 대장에서 알아? 어떻게 이렇게 많이 했으면 제가 이렇게 됐을 텐데. 아니, 날개 이 구멍이 안 들어가요. 구멍 넘어가면 되는 건데. 다음에 이제 다음날 이제 수요일, 오늘 화요일이면 수요일날 제가 거기를 갑니다. 제가 그 제주도를 갑니다. 제주도를 가기 때문에 영상 찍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제주도 영상을 제주도 놀러 가는 그 모습 찍을 수도 있고 한데 못 찍을 수도 있어. 못 찍. 제 탓이 아니라 제가 그 이제 바쁘기 때문에 못 찍는 거예요. 바쁘기 때문에. 괜찮아요. One kill. 내가 죽여야 돼. 아, 기분데, 별로야. 덤벼! 와. 우와. 아, 야, 야, 근데 이 정도면 웬만해서 쉬운 거 아닌가? 많이 얻는 게. 원래 포켓 퀘스트 아침에 포켓 퀘스트 실시간으로 했어요. 포켓 실시간. 하빈과 함께는 포켓 실시간. 네. 그랬는데, 시간이 안 돼서 오늘 아침에 오늘 아침에 뭘 하나를 생각이 안 나는데, 저 처음에 이제 여기서 왔을 때 이렇게 세 가지가 생겼잖아요. 여기부터 먼저 처음으로 여기 먼저 깼어. 바로 계속 깨다 이렇게 됐어. 근데 이거는 5400이야. 나 2000 몇백밖에 안 됐는데 5400 깼어. 아, 그리고 제가 여기를 계속 깼는데 여기 두 번밖에 못 깬 거야. 아니, 나는 그래서 이제 6에 3을 갔어. 근데 죽었어. 아이, 분노해가지고 3000 세고 3900을 깨고 5100까지 왔는데 9100을 시작할 때 그냥 죽어버린 거예요. 아, 어떡하지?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왜 저 이거는 5400인데 300 차이 나는데 300 차이 나는 걸 내가 깼는데 이건 못 깼냐고. 왜 이러냐고 하다가 아, 포켓몬이 후져서 그런 거구나. 근데 미안하다. 내 너무 미안하다. 너희들을 죽여야겠다. 토큰을 시켜야겠다 했는데 포켓몬이 한 마리도 없었던 거임. 내가 지금 여기 이렇게 세 마리 말고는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요리를 했어요. 아, 요리에서 포켓몬을 뽑아야 되는 거였지 하면서 꽃향기가 좋은 향기가 좋구나 하면서 했는데 요리가 5번 들어야 돼. 난 최악의 날이었어.
난 그래서 바로 그냥 5번 어떻게 채우지 하다가 제가 그냥 검색에 보스 죽이지 않고 나온 법을 검색을 따다다다 치다가 검색 결과는 그를 그냥 녹이라는 그런 기술이 있었습니다. 그걸 따라했더니 진짜 요리가 나왔더라고요. 저는 그 방법을 이렇게 해서 그래 그래 했는데 2, 2, 5면은 어떡하지? 하다가 하니까 꽃향기가 좋군. 꽃향기가 좋아. 오, 그거 되게 좋아. 하면서 어디 들어가지? 어디 들어가지? 그래서 겨우 여기 그러다가 그래서 이제 하다가 여기를 겨우 깼어요. 난 요리 어떻게 하면서 깨가지고 제가 근데 여기 5번 했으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5번 이렇게.